야무지죠? 도하 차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도깡입니다. 이번 영상은 이제 리븐 가이드 영상인데요. 평캔부터 모든 것을 알려드릴 건데 일단 이번 편은 평캔하고 모션 캔슬에 대해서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제 얘기를 잠시만 하겠습니다. 이제 저는 시즌 쓰리 때부터 랭크를 시작했고 브론즈 삼에 배치를 받고 브론즈 오까지 강등당했다가 전 시즌에 이제 다이아 일까지 찍었습니다. 리븐 가지고. 여러분들은 저보다 똑똑하고 이제 젊으신 분들도 많으실 거고 그리고 손이 좋으신 분들도 많을 겁니다. 이런 가이드 영상이 있으면 금방 티어 올리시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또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고자 가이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리븐 유저가 늘었으면 좋겠고 다들 이제 티어가 올라갔으면 하는 마음에 영상으로 뵙게 되었는데 영상 보시고 유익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자, 일단 평캔에 대한 원리는 Q 모션을 취소하는 거예요. 방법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. Q하고 땅땅평, 그 다음에 Q 땅평, 그 다음에 Q A 땅평인데요. 그 세 가지 중에 여러분들 손에 맞는 걸 하시면 되는데요. 어, 저는 Q 땅땅평을 선호합니다. Q 땅평하고 Q 땅땅평은 Q를 누르면서 땅을 클릭, 이나 우클릭 두 번, 우클릭만 계속 찍는 거예요. 그렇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. Q A 땅평은 우클릭이 아니라 Q 하면서 A 누르고 좌클릭을 누르는 겁니다. 그리고 적팀 우클릭. 그러면 Q A 좌클릭 우클릭 이렇게. 이건 저도 선호하는 방식이 아니어가지고 잘 안되긴 해요. 어, 이게 손에 맞으시면 이걸 하시면 되고, 저는 보통 그냥 우클릭만 누르는 게 편해가지고 Q 땅평, Q 땅평, Q 땅평이거나 Q 땅땅평, Q 땅땅평, Q 땅땅평 이렇게. 자, 그리고 평캔을 안 해볼게요. 비교해보세요 여러분. 확실히 다르죠 속도가. 그리고 평캔은 진짜 간단해요. 그냥 여러분들이 되실 때까지 하면 돼요. 이거를 더 알려드릴 게 없습니다. 저는 진짜 이론은 여기까지가 끝이고, 이제 리븐 모션 캔슬을 알려드릴게요. 리븐은 이제 더블유큐를 하면은 이렇게 느리게 나가죠. 근데 리븐은 이 스킬로 모든 스킬이 캔슬이 됩니다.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? 이더블유큐 바로 나가고요. 이렇게 E로 인해서 W 캔슬이 되니까 Q까지 캔슬이 돼요. 이렇게 더블 캐스트 콤보인가? 그거는 이제 실전에서 잘 안 쓰긴 하는데, 이제 딸피고 적팀이 이제 풀피일 때 진짜 딜량을 확실하게 우겨 넣을 수 있는 콤보긴 하거든요. 그게 원리가 뭐냐면 이 궁을 킨 다음에 평타 더블유큐를 하는 거예요. 이공평 더블유큐. 잠시만요. 다시 해볼게요.
어 이렇게 하고 평캔 이어가고 궁 쓰고, 그리고 궁 날리는, 날리는 것도 궁 더블유 캔슬 되고요. E를 안 써도. 그리고 키면서도 궁 더블유 캔슬이 됩니다. 그러면 이궁평 더블유큐가 됐죠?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? 그럼 딴 것도 되겠죠. 이평 더블유큐 이런 식으로 되고요. 타이밍을 많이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더블 캐스트 콤보가 그냥 평타 데미지가 들어가는 게 보이시면 바로 더블유큐를 날리시면 돼요. 바로 되죠. 이렇게 이궁하고 평타 때리자마자 더블유큐, 그럼 캔슬이 됩니다. 그리고 제가 자주 애용하는 콤보인데 궁하고 Q평, Q평, 궁 Q 이렇게 하면은 보통 상대가 딸피일 때 리븐 마지막 Q에 점멸을 쓰게 돼 있어요. 웬만해서 상대가 이게 airborne이다 보니까 궁까지 연계로 맞다 보니까 보통 상대들이 이 airborne 타이밍 때 점멸을 쓴단 말이죠. 그러니까 airborne 사이에 궁을 섞어줘가지고 미리 맞춰놓는 거예요. 상대 입장에서도 딜이 확 들어오고 당황하게 되고, 어, 점멸을 쓰더라도 저는 마지막 Q를 찍고 나서 거리가 더 좁혀져 있겠죠? 이게 상대가 앞을 가로막고 있으면 Q가 그렇게 멀리 안 나가요. 이렇게 막혀요. 그렇기 때문에 Q평, Q평하고 이렇게 막힌 상태에서 상대가 점멸 쓰면 저는 이 자리고 상대는 저기 있잖아요. 근데 이제 Q평, Q평, 궁 Q평을 하면 궁 Q평을 하면 이제 상대가 궁 보고 놀라서 점멸을 쓰고 저는 Q로 거리가 좁혀져 있어가지고 이제 추격이 쉬워지겠죠. 네, 이런 원리입니다. 그리고 캔슬 하나 더 보여드릴 게 있는데, 리븐이 선혈 포식자를 자주 가잖아요. 그러면 중간중간에 선혈 포식자를 섞어주는 거예요. 옛날에 이제 리븐장인 분이 계셨는데 이제 시즌 쓰리인가 시즌 포 때 이 미드 포탑에서 트타를 잡는 장면이 있었죠. 그게 어떻게 한 거냐면 이게 그 히드라가 선혈 포식자로 대체됐다고 보면 돼요. 일단 말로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이궁 점멸 W 평 히드라 궁 Q, 이궁 점멸 W 평 히드라 궁 Q. 그러면 이 기절 시간에 안뜰하게 다 넣을 수 있죠. 거리가 이 정도인데 예측도 못해요. 원딜이 어떻게 자기 사거리도 안 되는 데에서 이 전사가 접근할 거라 생각해. 해보겠습니다. 이궁 점멸 W 평 히드라 궁 Q. 그리고 추격을 하시면 됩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고, 마찬가지로 네, 평타 데미지 이, 이 숫자 보이는 순간 그냥 선혈 포식자 눌러주면 돼요. 야무지죠? 그리고 이어서 평캔. 이게 평캔이 무조건 돼야 됩니다, 여러분. 왜냐하면 가장 기본기인 게 어떤 콤보를 연습하든 이평 W Q평 Q평 Q평을 하든 방금 전 보여드린 것처럼 이궁 점멸 W 평 히드라 Q평 Q평 Q평을 하든 아니면 더블 캐스트 이궁 평 W Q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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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 이렇게 이게 무조건 평캔이 들어가야 짧은 시간 안에 디피에스를 확 뽑아낼 수 있어요. 그러면 상대를 빨리 죽이게 되고 제가 맞는 일이 덜하게 되겠죠. 평캔부터 연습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콤보 연습은 평캔이 완벽하게 된 다음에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오늘 평캔 모션 캔슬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, 어, 다음에는 라인전 기본 딜교 방식이라던가 이제 라인전에서 실전 콤보 쓰는 거 보여드리면서 찾아뵙겠습니다. 이상 도깡이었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 도박.